안녕하세요, 산마입니다. 그렇게 사육장이 도착했습니다. 도마뱀을 키워본 적도 없지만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기회라 생각해서 한편으론 설렜어요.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건 항상 두려움과 설렘이 공존합니다. 익숙하지 않은 상황에서 생기는 불안감과 실패할지도 모른다는 걱정은 누구나 하니깐요. 그러나 새로운 것에 도전하면서 배우는 것들이 저에게 얼마나 큰 영감을 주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뼈대를 완성했다면 주변으로 우레탄 폼을 뿌려 뼈대를 더욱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우레탄 폼은 비바리움 전용으로 식물과 동물에게 안전한 재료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부풀어가니 감안해서 뿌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완전히 마르기까지는 이, 삼 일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우레탄 폼이 남아서 석순을 만들어 보기로 합니다. 우레탄 폼이 가볍고 게코가 건드리면 쉽게 넘어질 것 같아서 바닥에 현무암을 두었습니다. 십 분 정도 지나면 완전히 굳기 전에 모양을 다듬어 줍니다. 찢어보니 빵 같기도 하고 똥 같기도. 우레탄 폼이 완전히 말랐으면 칼로 조각을 해줍니다. 은신처는 두 곳을 만들어 줄 겁니다. 여기 들어올 도마뱀은 완전 럭키비키 투룸 단독주택에 사는 거죠. 사막형 컨셉이니 실리콘을 도포해주고 황토도 뿌려주고요. 손으로 두드려주면 됩니다. 실리콘이 생각보다 금방 마르니깐요. 한 번에 다 바르기보다 부분적으로 완성해주세요. 이걸 처음 해보면서 느낀 점들이 있다면 검은색보다 투명 실리콘이 더 발림성이 좋다는 것과 이렇게 붓으로 하는 것보다 장갑 낀 손으로 직접 바르는 것이 작업성이 더 좋았다는 것. 언젠가 다음 작품 만들 기회가 있다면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부 실패하면서 얻은 소중한 경험들이에요. 그동안 석순도 건조가 완료되었어요. 어차피 황토로 덮으면 모양이 잘 보이지 않으니 디테일한 조각은 생략했습니다.
석순을 조각하다 보니 아이디어가 떠올랐는데요. 여기에 큰 구멍을 내고 이온안사를 꽂으면 어떨까요? 이따가 한번 꽂아볼게요. 이제 황토를 바를 차례입니다. 검은색 실리콘을 다 쓰고 투명색 실리콘을 쓰는데 아까 설명한 것처럼 검은색보다 더 잘 발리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개인적인 느낌이니 참고만 해주시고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 분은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사육장에 있는 황토와 실리콘도 모두 말랐다면 붓을 이용해서 남은 황토들을 제거해줍니다. 이제 곳곳에 구멍을 뚫어서 데코레이션을 해볼 거예요. 유목 조각도 꽂아주고 이온안사도 꽂아줍니다. 이온안사는 뿌리가 거의 없고 주로 잎을 통해 공기 중의 수분과 영양분을 흡수합니다. 그래서 흔히 공기정화 식물로 알려져 있고 공기 중의 습기를 흡수하기 때문에 물을 자주 주지 않아도 된답니다. 그래서 건계 비바리움 같은 환경에서 키우기가 좋지요. 이 조그만한 놈이 공기를 얼마나 정화해주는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이 게코가 사는 사육장 공기만큼은 잘 정화해주지 않을까요? 우레탄 폼이 부드러워서 유목 같은 건 그냥 꽂아도 됩니다. 이건 수초 전용 본드인데요. 어항을 꾸밀 때 많이 쓰이는 본드입니다. 생물에게 해가 없어 이렇게 식물을 고정시킬 때 많이 사용하지요. 유목을 두고 계속해서 주변으로 이온안사를 배치해주면 레오파드 게코를 위한 건계 비바리움 완성입니다.
There were days where we thought we wouldn't make it out, but we stuck it out. Today's our day. Today's our day. There were nights we would fight, no end in sight, nothing was right. Tonight's our night. Tonight's our night. I'll fight for you until this life is over. There's no giving up here, babe. We'll make it out and fall in love tonight. Ain't nothing needed but us feeling right. Just take a chance, we got a wild ride. Wait and see, you and me, we were meant to be. We were meant to be.
We were meant to be. There were times when we found it, fell back in love. The best still to come. Our time is now. Our time is now. I'll fight for you until this life is over. There's no giving up here, babe. We'll make it out and fall in love tonight. Ain't nothing needed but us feeling right. Just take a chance, we got a wild ride. Wait and see, you and me, we were meant to be.